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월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아, 일본의 스기야마 고 선생님이 저술한 전과의 응급 초음파, 어, 이게 어, 도라노 마키 참고서 책이라는 뜻입니다. 이 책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어, 충수입니다. 그 중에 충수 급성질환의 check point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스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충수 어, 급성질환의 check point입니다. Check point. 에, 급성 충수염. 압통 부위에 종대된 충수가 소세지상의 저에코를 보이고 염증의 정도에 따라 복잡한 영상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째는 fecalith 분석입니다. 종대된 충수 내에 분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천공입니다. 충수벽의 어, 단절 부위에 접하여 저에코 부분 농양을 보입니다. 충수 근방의 농양은 낭성 부위의 부위 내에 내부 에코를 나타내므로 장관 내용물과 감별을 요합니다. 장관의 내용물은 움직임이 보이므로 이 장관 내용물과 이 fecalith 분석과 감별이 가능합니다. 충수가 맹장의 배측에 있는 경우, cecum의 그 뒤쪽에 있는 경우에는 어, 그 관찰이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삼출액, exudate입니다. 염증에 의한 삼출액이 echo free space로 보입니다. 그러나 생식 연령 여성에서 ovulation, 변환, 배란에 의한 echo free space가 다글라스와에 보입니다. 남성에서는 echo free space가 통상 보이지 않으므로 복강 내 염증을 시사합니다. 그 다음에 충수염에 대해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충수염의 원인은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어, 충수 점막하의 림프 여포 증식이라든지 분석, 이물, 선천성 협착, 종양 등에서 충수 내강의 폐쇄를 야기하여 염증이 진행됩니다. 충수염은 염증의 정도에 따라서 카타르성, 봉화지겸성, phlegmonous, 괴저성, 예, 봉화지겸을 phlegmonous, 예, 괴저성, gangrenous로 분류합니다. 우리나라는 초기 충수염 염, 어, 초기 충수염, 그 다음에 충수가 더 진행되는 거죠. 어, 더 진행된 경우에는 어, 화농성 충수염, 그 다음에 괴저성 충수염으로 분류됩니다. 그렇게 일본의 카타르스는 우리는 초기 충수염, 봉화직염섬은 화농성 충수염, 그 다음에 괴저성, 어, 괴저성 necrotizing gangrenous 이렇게 구분합니다. 증상 우하부 통증, 발열, 구토, 백혈구 증가가 보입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